안녕하세요, 기어헤드 네이션 여러분. 오늘은 모터와 자유를 사랑하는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모델을 소개합니다. 바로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KGM 로디우스 S 캠퍼밴입니다. 에스유브이의 고급스러움과 캠퍼밴의 실용성을 완벽히 결합한 모델로 이천이십육 년 여행과 라이프스타일의 새로운 기준을 세울 준비가 되어 있죠. 지금부터 함께 도로 위의 작은 집, 로디우스 S 이천이십육을 자세히 만나보겠습니다. 외관, 익스테리어. 새로운 KGM 로디우스 S는 첫눈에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전면부에는 쓰리디 크롬 그릴과 슬림한 full LED 헤드라이트, 그리고 스포티한 형상의 범퍼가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의 유려한 곡선과 볼륨감 있는 차체 라인은 캠퍼밴이면서도 세련된 에스유브이의 감성을 유지합니다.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 블랙 high glossy 몰딩, 그리고 LED rear lamp가 후면부를 완성시키죠. 색상은 pearl white, graphite gray, ocean blue 등으로 제공되어 도시에서도 자연 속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성능, 퍼포먼스. 보닛 아래에는 이, 이 리터 터보 디젤 엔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대 출력은 이백오 마력, 최대 토크는 사백오십 뉴턴미터, 그리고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합니다. 또한 선택 사양으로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 시스템을 장착할 수 있어 눈길, 비포장도로 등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강화된 서스펜션 구조와 엔브이에이치 개선으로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했으며 최고 속도는 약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 연비는 평균 리터당 십이 점 팔 킬로미터 수준으로 효율적입니다. 유럽 시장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버전도 출시되어 친환경성과 효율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캠퍼밴으로 진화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 실내로 들어서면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고급 천연 가죽 시트는 통풍 및 열선 기능을 모두 갖추었고, 은은한 무드 라이팅과 우드 그레인 인테리어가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오 인치 중앙 디스플레이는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무선 연결을 지원합니다. 또한 로디우스 S는 진정한 캠퍼밴답게 주방, 인덕션, 미니 냉장고, 구십 리터, 침대, 접이식 테이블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세 명이 편안히 잘 수 있는 침대 공간과 팝업 루프 옵션을 추가하면 최대 네 명까지 숙박이 가능하죠. 정말 도로 위의 작은 아파트입니다. 안전기능, 세이프티. 이천이십육 로디우스 S는 케이지엠의 최신 안전 기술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 AEEB, 차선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지능형 Adaptive Cruise Control 에스씨씨, 사각지대 경고 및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운전자 피로 감지 시스템. 차체는 초고강도 강철을 사용했으며 충돌 시 에너지 흡수 구조를 최적화해 탑승자 안전을 극대화했습니다. 장거리 여행에서도 마음 놓고 운전할 수 있는 믿음직한 파트너입니다. 가격, Prices. 이천이십육 KGM 로디우스 S 캠퍼밴은 세 가지 trim으로 출시됩니다. 베이스 모델, 약 칠천사백만 원, 유로 환산 약 오만 이천 유로. 프리미엄 모델, 약 팔천오백만 원, 약 육만 유로. 어드벤처 라인, 약 구천육백만 원, 약 육만 칠천오백 유로. 상위 trim에는 roof pop-up, 사륜구동, 프리미엄 가죽 마감이 포함되어 럭셔리 캠퍼밴 시장에서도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KGM 로디우스 S 캠퍼밴을 살펴봤습니다. 에스유브이의 세련된 감성과 캠퍼의 자유로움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조합이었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기어헤드 네이션과 함께라면 항상 새로운 자동차의 세계로 떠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이런 캠퍼밴으로 어떤 여행을 떠나고 싶으신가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곳은 기어헤드 네이션, 도로 위의 열정이 시작되는 곳입니다.